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상희의 빨리빨리어 한상희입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나요? 지난번 제가 이제 Mettasutta 여러분들한테 Mettasutta를 가지고 얘기 좀 드린 다음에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찾아뵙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죄송합니다. 예, 앞으로는 좀 더 자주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여러분과 제 채널을 통해서 먼저 소개해드렸던 그 경은 Mettasutta였습니다. 자애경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남방 국가에서는 예불문처럼 많이 독송도 하는 그런 경전이었어요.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경도 Mettasutta와 함께 남방에서 굉장히 독송이 자주 되고 있는 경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Mahāmaṅgalasutta입니다. 대길상경이라고 옮길 수 있는 경전인데요. 이 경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Mettasutta와 함께 자주 독송이 되고, 우리가 우리 삶을 좀 더 풍요롭고 행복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충분히 고민해 볼 수 있는 이 경전의 내용을 통해서, 그리고 이 경전에 설해진 내용대로만 우리가 잘 실천을 한다면 정말로 큰 행운이 우리에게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준 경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굉장히 자주 들어요. 자주 듣는 경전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제 빨리어로 원어로 이것이 과연 어떻게 해석이 될 수 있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신 다음에, 그 Mahāmaṅgalasutta 같은 경우에도요, 독송하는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걸 찾아서 수시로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그 빨리어 내용이 뭐였는지를 모르고 들을 때랑 확연히 차이가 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먼저 Mahāmaṅgalasutta의 앞부분, 그러니까 게송으로 이루어진 경이긴 한데요. 앞에 이제 산문 부분이 조금 나열이 되고 나서 이제 게송이 나와요. 그래서 산문 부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도록 할게요. Mahāmaṅgalasutta는 그 지난번에 자애경 Mettasutta와 마찬가지로 Suttanipāta에 들어가 있는 경전입니다. Suttanipāta 쫄라와카에 들어있는 경전이고요. 그 가운데에서 258번 경부터 시작이 돼요. 게송 자체는요. 근데 그 전에 이제 산문 부분이 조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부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읽고 여러분들한테 문법 설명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해석을 하면서 얘기를 조금 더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vaṃ me sutaṃ. Ekaṃ samayaṃ bhagavā sāvatthiyaṃ viharati jetavane anāthapiṇḍikassa ārāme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은요, 우리가 경전을 봤을 때 가장 먼저 나오는 문구, 특히 evaṃ me sutaṃ 같은 경우에는요, 이기도 하고 아마 많은 분들이 익숙한 그런 문구이기도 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한 번 더 복습 삼아 살펴보도록 할게요. Evaṃ me sutaṃ 부분은요, evaṃ은 이와 같이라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evaṃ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이제 evaṃ이라고 바로 외워두시면 되고요, 단어를. Me 같은 경우에는요, 인칭대명사죠. 1인칭 대명사 ahaṃ의 instrumental 형태가 되는데요. me는 instrumental 말고도 다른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격에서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는 문맥을 통해서, 그러니까 어떤 격으로 쓰이는지요. 그건 여러분들이 이게 문맥을 통해서 파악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sutaṃ인데요. 이것은 듣다라는 동사죠. suṇāti인데 이 동사의 PP형입니다. 과거 분사형이고요. 형태로 봤을 때는 중성 nominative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이제 불교학연구회와 동서사상연구소에 지금 아마 채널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을 건데, 거기서도 제가 이제 경전 처음에 설명하는 부분에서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중성으로 쓰인 이유는 이와 같이 내가 들었던 내용을 뒤에 나열을 하게 되고 그 뒤에 나열된 내용을 중성으로 받았기 때문에 중성형을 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sutaṃ이라는 형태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 보시면 ekaṃ samayaṃ bhagavā sāvatthiyaṃ viharati jetavane anāthapiṇḍikassa ārāme가 있습니다. 이 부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요. Ekaṃ은 하나, eka, eka 하나라는 수사죠. 예, 이 단어의 accusative 형태가 돼요. 그리고 samayaṃ은요. samaya가 때라는 뜻인데요. 이것 역시도 남성의 singular고요. Accusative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때니까요. 한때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죠. Accusative 같은 경우에는 목적격이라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뭐뭐 을을 예, 목적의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그 외에 그 부사로도 굉장히 자주 쓰여요. Accusative 형태를 띠고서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한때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 bhagavā는 bhagavanto 세존이죠. 세존의 singular nomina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vanto이기 때문에 bhagavā의 형태가 nominative니까요. 이런 것도 잘 봐두시고 익혀두셔야 할 것 같아요.
다음 Sāvatthiyaṃ viharati예요. 사바띠는 사바티 도시 아시죠? 예, 여성형이고요. Sāvatthiyaṃ 형태가 된 것은 locative입니다. 그래서 뭐 사바띠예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Viharati는 머물다 지내다입니다. 현재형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뒤에 보시면 Jetavane Anāthapiṇḍikassa ārāme가 또 나옵니다. 자, Jetavane와 ārāme 둘 다 singular locative 형태예요. 그러니까 sāvatthiyaṃ도 locative고 Jetavane ārāme도 둘 다 locative예요. 그러니까 viharati 한 곳이 사바띠는 사바띠인데 그 가운데서 어디냐에 대한 설명이 뒤에 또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Jetavane 제따와나입니다. 제따숲이에요. 제따 왕자. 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제따 왕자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숲이죠. 그 숲에 아나타핀디카라는 이름도 굉장히 불교 경전에서 자주 등장하고 중요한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보시를 많이 했고요. 부처님과 승단에 보시를 많이 해서 유명한 그런 분이시죠. 그분의 assa, 아나타핀디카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아나타핀디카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면 아는 부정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나타라는 단어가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데 나타는 보호자라던가 의지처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핀디카를 보시면 핀다는 음식 덩어리를 말하거든요. 거기다가 이까라는 소속이나 관련을 뜻하는 접미사가 합쳐진 단어가 아나타핀디카예요. 그럼 이 말을 어떻게 풀어볼 수 있느냐? 아나타입니다. 보호자 또는 의지처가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핀다, 음식 덩어리를 핀디카, 그러니까 음식 덩어리를 주는 사람 이라는 의미를 가진 게 바로 아나타핀디카예요. 아나타핀디카는 원래 이름이 아나타핀디카가 아니었었죠. 예, 원래 이름은 수다따라고 불리는 장자였고요. 근데 이제 워낙에 보시를 자주 했고 가난하거나 아니면은 의지처가 없는 사람들에게 많은 음식을 제공하거나 했었기 때문에 아나타핀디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됐었습니다. 형태를 보시면 남성 singular genitive 형태를 띠고 있어요. assa니까요. 그리고 뒤에 보면 아라메가 있습니다. 아라마는 뭐 즐거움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공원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제 불교 경전에서 주로 쓰일 때는 공원 가운데에서도 부처님이나 승단의 이제 스님들, 예, 우리 그 수행자분들이 머물면서 이렇게 설법도 하고 그리고 거기서 수행도 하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개인적인 공원, 공간 그런 곳을 이제 아라마라고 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은 제따완의 제타숲에 아나타핀디카사의 공원에 이렇게 되죠. 자, 구조는 다 파악이 되셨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vaṃ me sutaṃ이에요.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Ekaṃ samayaṃ bhagavā, 한때 세존께서는 Sāvatthiyaṃ viharati Jetavane, 사와띠의 제타 숲에 있는 그 머무셨다가 이제 동사 마지막에 나올 동사긴 한데요. 숲에 있는 아나타핀디카의 공원에서 머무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요. 이건 워낙에 경전에 자주 앞에서 항상 등장하는 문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듣고 말씀 이렇게 해보시다 보면 나중에 다 외우시게 될 부분이에요. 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문장은요. Atha kho aññatra devatā abhikkantāya rattiyā abhikkantavaṇṇā kevalakappaṃ jetavanaṃ obhāsetvā yena bhagavā tenupasaṅkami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어떻게 분석이 될 수 있는지 하나씩 좀 살펴보면 atha kho 부분인데요. Atha는 뭐 그리고라던가 또한이라던가 그러나라는 의미, 그리고 kho는 뭐 실로, 이제, 뭐 참으로 이런 의미들이 있는데 atha kho가 경전에서 많이 나와요. 나오는데 이때는 뭐 이제, 그런데, 더욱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뭐 그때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하실 때는요. 그리고 다음에 나온 단어가 aññatra예요. Aññatra는 어떤 이라는 의미를 가진 여성형 명사가 되겠고요. 이 nominative 형태죠. 다음에 나오는 단어는 devatā입니다. Deva가 신이죠. 근데 deva에다가 여기는 tā라는 추상명사를 나타내는 접미사가 붙어있는 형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신적인 존재, 뭐 신격, 뭐 신성을 가진 존재, 뭐 이런 식의 의미를 띠게 돼요. 근데 이제 주석서를 보면 여기서 devatā는 deva와 다를 바가 없다, 같은 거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형태는 nominative고요. 여성형이 nominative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abhikkantāya rattiyā가 나옵니다. Abhikkantā는요, abhikkamati, 나아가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PP형이 abhikkantā예요. 그래서 의미적으로는 지나간, 뭐 나아간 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형태적으로는 abhikkantāya라고 해서 이제 locative로 쓰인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ratti는 밤입니다. 밤이고요. 형태는 역시 locative. 이게 둘 다 여성명사. 그러니까 이 ratti가 여성명사이기 때문에 그 앞에 ratti와 관련되어 있는 abhikkantā라는 과거 분사형도 여성명사의 격변화를 동일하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abhikkantavaṇṇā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abhikkantā, 어? 이거랑 똑같네요. 여기서는 나아가다, 진행하다, 뭐 지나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여기에 abhikkantā는요, 훌륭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기본적인 어떤 평균적인 것보다 훨씬 나아간, 훨씬 지나간 것이기 때문에 훌륭한이라는 의미로 여기서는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에 나온 단어가 완나인데요. 완나는 기본적인 원래 의미가 이제 처음에 이제 나온 가장 많이 쓰이는 게 varuṇa, 색깔이죠. 색깔. 색깔인데 색깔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뭐 피부색이라던가 아니면 용모라던가 아름다움이라던가 그런 많은 의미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피부라는 의미를 쓰이고 있다라고 주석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kevaḷakappaṃ이 있는데요. kevaḷa는 단지 그리고 전체의라는 의미를 가지는 단어이고요. kappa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알맞은이라는 의미도 있고 규칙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시간, 특히 일정한 시간을 가리켜서 겁, 우리가 뭐 1겁, 2겁 할 때 그 겁 있죠. 그 겁도 kappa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kevaḷakappaṃ이라고 accusative 형태로 쓰이면서 의미적으로는 부사의 의미를 띠게 됩니다. 그래서 kevaḷa는 빈틈없이, 남김없이라는 의미가 되겠고 kappa 같은 경우에 여기서는 두루두루 편재의 의미를 띠게 돼요. 그래서 kevaḷakappaṃ 전체를 빈틈없이 두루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제따와나 또 나왔네요. 아까 봤던 제타숲이죠. 제타 왕자의. 그리고 이것은 이제 accusative 형태를 띠고 있고요. Obāsetvā가 나왔습니다. Obāsetvā 같은 경우에는 obāseti라고 하는 비추다라고 하는 이제 동사의 gerund 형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해석할 때는 비추고서, 비추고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은 yena bhagavā tena upasaṅkami가 되는데 제가 여기서 yena와 tena를 색깔 조금 다르게 해놨습니다. 이게 경전에 되게 자주 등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구를 보시고 해석을 해주실 때는 yena와 tena 사이에 어떤 인물, 항상 사람이 들어가고 주격 형태를 띠고 있는 사람이 들어와요. 그럼 이 사람에게 뭐 다가갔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yena tena는 물론 instrumental 형태가 되겠습니다. 격 자체는 instrumental인데요. 주석서를 보면 뭐 척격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instrumental이다 라고 이렇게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존이 계시는 곳, 그곳으로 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봐도 된다라고 이제 주석서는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yena와 tena 사이에 오는 이 명사 있죠? 항상 주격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Bhagavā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upasaṅkami인데요. Upasaṅkami는 upasaṅkamati, 가까이 다가가다라는 동사의 예, aorist, 3인칭 aorist 형태, singular aorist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전체적으로 또 해석을 한번 해보면 atha kho, 그때 자, 이게 abhikkantavaṇṇā 여기 보시면 aññatra, devatā 그리고 abhikkantavaṇṇā가 전부 다 성 여성이고요. 주격으로 동일해요. 그리고 세 개가 같은 걸 가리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abhikkantavaṇṇā 아름다운 모습을 한 aññatra devatā 어떤 신이, 예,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전체 이렇게 세 개를 함께. 다음에 abhikkantāya rattiya입니다. 그래서 밤이 지나갈 무렵 정도로 locative 두 개가 분사 형태와 명사 형태의 locative 두 개가 나란히 왔기 때문에 locative absolute로 보셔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밤이 지나갈 무렵, 그러니까 한밤이 지나고 나서, 그리고 주석서에서는 이것을 이제 밤이 끝나갈 무렵이라고 설명을 해요. 그래서 아마도 밤이 거의 끝나가고 해가 뜨기 전, 해가 뜨진 않았을 무렵을 가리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밤이 지나갈 무렵 제따 숲을 kevaḷakappaṃ 빈틈없이 두루 obhāsetvā 비추고서 세존에게 bhagavā upasaṅkami 다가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떤 신이 나타났어요. 나타나서 세존에게 가까이 다가갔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제따와나랑 아나타핀디카의 아까 아람에 아까 살펴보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laughs> 했는데 예, 놓쳤는데요. 자, 여기서 얘기를 드리면 다들 아실 거예요. 제따 왕자가 원래 제따 숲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나타핀디카가 그 이제 부처님을 초대를 했어요. 공양에 모시고 싶어서 초대를 하고 나서 부처님이랑 스님, 그 수행승들이 머물 만한 공간이 어디가 있을까? 어디에 좋은 곳을 한 군데 마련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둘러보던 중에 제따와나가 가장 적합한 거예요. 그래서 제따 왕자한테 가서 그 숲을 좀 저한테 파시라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그러니까 제따 왕자는 이제 팔기 싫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죠. 돈으로 이 동산을 다 덮는다고 해도 난 절대 팔지 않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나타핀디카가 갑자기 금을 가져와서 동산을 다 금으로 덮기 시작해요. 근데 가져왔던 금이 좀 모자랐다 그래요. 그래서 한 부분, 어떤 일부가 금으로 채워지지 않았는데 그런 아나타핀디카의 모습을 보고 제따 왕자가 감동을 해서 아, 그 부분을 남겨두라고. 그 부분은 제가 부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서 나머지 부분에 이제 아나타핀디카가 사원을 짓는 동안 제따 왕자는 그 부분에다가 문을 예, 지었다고 합니다. 직접. 그런 얘기들이 전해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아나타핀디카의 그 아라마에서 이제 부처님과 그 나머지 수행승분들이 오셔서 자주 머물고 또 아마 거기서 많이 수행도 하시고 하지 않았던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요. 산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upasaṅkamitvā bhagavantaṃ abhivādetvā ekaṃ antaṃ aṭṭhāsi. Ekaṃ antaṃ ṭhitā kho sā devatā bhagavantaṃ gāthāya ajjhabhāsi 입니다. 자, upasaṅkamitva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는 upasaṅkami라고 해서 upasaṅkamati, 가까이 다가가다의 aorist 형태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upasaṅkamitva는 gerund죠. 하고서. 그리고 bhagavantaṃ은요, bhagavantu 세존의 accusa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Abhivādetvā, abhivādeti 인사하다, 예배하다라는 의미죠. 이 말에도 gerund 형태예요. 그러니까 세존에게 예배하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 gerund 형태로 쓰였으니까 하고서, 하고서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ekaṃ antaṃ aṭṭhāsi입니다. Ekaṃ anta는요, eka가 하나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anta는 끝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ekaṃ antaṃ 전체는 뭐 한쪽 끝 정도가 되겠는데, 이건 역시도 accusative 형태로 쓰였지만 부사로 해석해줘서 한쪽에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aṭṭhāsi는요, tiṭṭhati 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죠. Tiṭṭhati의 3인칭 singular aorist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ekaṃ antaṃ ṭhitā 했을 때 ekaṃ antaṃ은 동일하죠. 앞에 거와. 한쪽에 ṭhitā. Ṭhitā는요, tiṭṭhati의 과거분사형이에요. 그리고 이 과거분사형에서 이제 ṭhitā가 관련을 맺고 있는 명사가, 주어가 이 sā devatā가 되기 때문에 그것과 동일한 격 변화를 해서 여성 singular nominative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Sā는요, 3인칭 대명사, 여성형 nominative 형태예요. 그리고 devatā는 아까 앞에서 살펴봤듯이 예, 이것도 역시 여성 nominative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bhagavantaṃ, 세존 이런 의미의 이제 bhagavantu의 accusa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 죄송해요. 예, 맞아요. Accusative. 그리고 gāthāya는요, gāthā가 게송이에요. 게송이고 여기서의 gāthāya는요, instrumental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ajjhabhāsi는 adhibhāsati라는 동사가 있어요. 누구누구에게 말을 걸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인데 이 동사의 aorist 형태가 바로 ajjhabhāsi가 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전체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시면, 자, 다가가서 세존에게 인사드리고 나서, abhivādetvā 인사드리고 나서 ekaṃ antaṃ aṭṭhāsi 한쪽에 섰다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주석서에 보면 좀 재밌는 설명이 있더라고요. 신이 이렇게 찾아와서 세존께 인사하고 나서 왜 한쪽에 섰을까, 안 앉고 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어요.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신이 찾아온 이유는 세존에게 용무가 있어서 찾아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용무를 보고 빨리 돌아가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앉지 않고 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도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인간계, 신들이 느끼기에 인간계에서는 약간 이렇게 신이 느끼기 좋지 않은 냄새들이 좀 많이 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와서는 그 냄새가 나니까 빨리 용무를 보고 가려고, 예, 그래서 이제 앉지 않고 서 있다라고 하는 설명도 있고, 그리고 그 세존 주위에 항상 다른 수행승들이 앉아서 그 세존의 설명, 설법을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공경하는 마음에서 서 있었다라는 설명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앉아야지라고 생각하면 자리가 금방 난다 그래요. 그러다 보면 다른 수행승들한테 좀 피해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 자체를 일으키지 않고 그냥 한쪽에 서 있었다라는 그런 여러 설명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좀 재밌어서 한번 소개해드려봤고요. 자, 그 다음에요. Ekamantaṃ ṭhitā입니다. 한쪽에 선 kho sā devatā예요. 그 신이에요. 아까 앞에서 말했던 그 아름다운 모습을 한 신이죠. 그 신은 bhagavantaṃ 세존에게 gāthāya ajjhabhāsi입니다. 시를 가지고죠. 예, instrumental이니까요. 시로서 말씀드렸다 라고 이렇게 산문 부분에서 먼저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Mahāmaṅgalasutta, 망갈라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마 앞으로 게송에서 펼쳐질 텐데요. 왜 이런 질문이 나왔는지에 대한 얘기부터 해서 다음 게송에 설명드릴 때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오랜만에 여러분 또 뵙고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또 마치 처음 하는 것처럼 <laughs> 예, 좀 익숙하지 못한 모습을 <laughs> 보여드린 것 같아요. 죄송한데 예, 이렇게 해서 일단 산문 부분 먼저 여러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차례차례 이어드리는 게송 설명을 보면서 아, 망갈라라는 게 이거구나 라고 여러분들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 시간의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게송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